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에서 꿈꾸는 하루하루를 살고 있는 꾸마루 애플쌤입니다. 얼마 전에 저희 아이들은 온라인상의 모든 수업이 종료가 되어서 이제 방학에 들어갔어요. 첫째 아이 같은 경우는 2학년 과정이 모두 마쳐져서 이제 다음 학기에 3학년으로 올라가게 되었고요. 그리고 둘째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나이로 6살인데 이제 K5 과정을 모두 마치고 1학년으로 올라가게 됐어요. 그래서 졸업식을 온라인상에서 진행을 했어요. 킨더 5 친구들이 모두 모여서 줌 미팅에서 졸업식을 했고요.
And if there's one thing that we've learned from 2020, it's that we need to be flexible and be able to meet the needs of our kids in whatever circumstances we have. In a way, this is a much better lesson for students. This is a lesson that sometimes our best plans are interrupted, but we have to keep on learning, growing, and loving each other. One thing is for sure, this year will not be forgotten. This is a special year. Congratulations, everybody.
Congratulations, everyone. So proud of you. See you next year.
Bye. Bye, everybody. Bye.
Thank you.
졸업 축하해. Congratulations. 졸업식을 온라인상에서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이제 일생에 한 번밖에 없는 유치원 졸업인데 이런 식으로 하게 되니까 약간 먹먹해지기도 하고 좀 짠하기도 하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모든 과정을 훌륭하게 이렇게 잘 마쳤다는 거에 대해서 기특하기도 하고 또 대견하기도 하고 또 저 자신에게도 수고했다고 말해주고 싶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만감이 교차되는 그런 졸업식이었어요. 그리고 선생님들과도 보통 때 같으면 이제 되게 아쉽잖아요. 그래서 인사를 직접 얼굴을 찾아뵙고 하고 사진도 찍고 여러 가지 기념될 만한 일들을 해야 되는 그런 중요한 행사인데 이렇게 온라인상에서 이런 거를 하다 보니까 이런 게 다 생략이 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아쉬웠던 그런 졸업식이었어요. 그래도 아이는 이제 처음 겪는 일이다 보니까 졸업식이 뭐 어떻게 하는지 그런 것도 잘 모르니까 뭐 섭섭해한다든지 이런 거 전혀 없고 1학년이 됐다는 그러한 사실이 굉장히 좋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이제 저희 학교에서는 아이들과 선생님이 긴 여름방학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인사를 나눌 수 있도록 Leaving the Nest Parade라고 해서 학교에 가서 선생님들과 인사를 나누는 그런 이벤트를 했어요. 그래서 오전에 온라인상에서 이제 방학식을 하고, 그리고 오후에 시간을 정해서 1시간 동안 elementary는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오고, 뭐 secondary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이런 식으로 시간을 나눠서 선생님들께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가졌는데, 조금 거리를 두고 선생님들과 마스크를 쓴 채로 인사를 나누다 보니까 또 이게 또 짠하더라고요. 보통 때 같았으면은 진짜 내려서 선생님들께 인사도 드리고 사진도 많이 찍고 얘기도 많이 나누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전혀 터치도 안 되고 이제 좀 거리를 유지한 상태에서 차에서 이렇게 인사를 나누다 보니까 서로 목소리도 잘 들리지 않고 얼굴도 가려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감정도 전해지지 않잖아요. 이렇게 눈만 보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그런 것들이 조금 아쉽고 많이 좀 서운했던 그런 시간들이었어요. 저희 아이들도 이제 다 선생님과 인사를 나누고 나오는데 너무 짧게 인사를 나눴다고 아쉬워하더라고요. 저도 지금 생각해도 약간 이제 좀 섭섭했기 때문에 눈에 약간 또 눈물이 핑 도네요. <laughs> 마지막으로 인사를 잘 나눴고, 저희 첫째 담임을 맡으셨던 선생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정이 많이 들었거든요. 선생님이 도와달라고 요청도 많이 하셨고, 저희도 학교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많이 참여를 했던 부분이 있어서 첫째 아이 선생님과 굉장히 정이 많이 들었는데, 이번 학기를 마지막으로 이제 선생님이 학교를 완전히 그만두시게 되셨어요. 그래서 이제 당분간 말레이시아에 계시기로 하셨었는데 또 이제 비자 문제가 해결이 안 되다 보니까 미국으로 돌아가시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섭섭한 마음이 막 더 커진 거예요. 미국 학교 같은 경우는 서로 굉장히 잘한 점을 많이 부각을 시켜주는 그런 분위기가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타이틀을 하나씩 다 줘서 상을 줘요. 그래서 이제 어떤 아이는 뭐 남을 도와주는 걸 잘하는 상도 받고, 어떤 아이는 수학에 대한 상을 주고, 또 미술에 대한 상도 주고, 음악에 대한 상도 주고, 정리정돈을 잘하는 아이는 또 정리정돈을 잘하는 상을 주고, 이런 식으로 타이틀을 다 아이마다 붙여서 선생님께서 award를 주시는데,
All right, next up is Miss Dorothy. Yay, Dorothy. All right, I am giving Dorothy the Flamingo Award, which means for amazing artistic talent.
우와.
You're always drawing to great, great detail. Wonderful, wonderful things. You take your time. It's awesome everything you do. This is your gift, Dorothy, and I know you want to be a famous artist, and I think you're well on your way. All right, great job, Dorothy.
Wow, thank you.
Yay.
<laughs>
All right, next.
저희 첫째 아이는 이제 작가상을 받았고요. 둘째 아이는 아트상을 받았어요. 아티스트상을 받았어요. 저희 첫째 아이는 꿈 중에 하나가 작가가 되는 거였는데 선생님께서 자기가 뭐가 되고 싶은지 잘 파악을 하셔서 주셨다고 굉장히 좋아했고요. 그리고 둘째 아이는 또 아티스트가 되는 게 꿈이에요. <laughs> 그래서 아티스트 상을 받았는데 그것도 굉장히 적절하게 아이가 원하는 거를 어떻게 알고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도 굉장히 만족스러웠고 그러한 작은 상이지만 되게 동기부여도 많이 되고 앞으로 더 첫째 아이는 글을 많이 쓰고 싶어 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고 둘째 아이는 자기가 인정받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더 그림 그리는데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어요. 다른 아이들 같은 경우도 개인이 가진 장점에 따라서 상을 줬는데 그런 점들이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기억으로 남을 것 같고요. 저희는 6월부터 8월까지 긴 여름방학에 들어가게 돼요. 이제 많은 학부모님들 중에 외국분들은 다 본인 나라로 귀국을 많이 하셨고요. 그리고 선생님들도 귀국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남아 계시는 분들도 계세요. 저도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제 여기 남아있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 이유는 일단 아이들이 여기 남아있는 거를 원하더라고요. 아빠도 얼마 전에 한국에 들어갔는데 아이들은 그냥 여기 남아있는 게 좋다고 해서 아이들과 이곳에서 조금 더 이제 지내기로 했고요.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제가 혼자 아이 둘을 데리고 이렇게 좀 좋지 않은 상황에서 이동을 자꾸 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불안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로 걱정이 되기도 해서 집에 있는 걸로 결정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상황이 많이 나아지면 이제 뭐 한국에 들어갈 수도 있지만 일단은 말레이시아에 지내면서 방학을 좀 알차게 보낼 수 있는 방법들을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른 영상에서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